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이 SAMG 엔터 종목인데, 먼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기업입니다. 어, 해당 기업에서 제작한 이 캐치티니팡이라는 이 키즈 애니메이션이 최근 이 중국 시장에서 인기를 끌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어, 그 배경을 잠깐 살펴보면 이 2017년도에 한반도에 사드를 배치한 이후 이 중국 정 정부가. 보복성 한한령을 내리고 전반적인 한중 분위기가 얼어붙으면서 국내 이 미디어 분야가 중국 시장에 진출을 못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최근 중국이 이 미국과 패권 경쟁을 진행하면서 우리나라와 우호적 관계를 설정하고 한한령을 해제하였습니다. 어 그랬다서 국내 이 애니메이션 기업들도 이 중국 시장에 진출을 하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SAMG 엔터 종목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은 언제 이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가장 큰 고민이실 거고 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매수해도 될지 어 가장 큰이 고민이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고민 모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어 현재 이 SAMG 엔터의 중국 시장 진출 관련해서 이 시장에 공개되지 하는 주요 사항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어, 그래서 이 중국 시장 진출이라는 내용 같이 팩트체크 해보고 앞으로 SEM젠터 주가 전망과 추가적으로 이 매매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 자세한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 현재 시장 상황 30초 만에 빠르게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이미 연준에서 시장에 풀었던 이 돈을 회수할 목적으로 자이언트 스텝을 4연속 시행했습니다. 그로 인해서 글로벌 경제는 이 인플레이션 우려는 점점 커지고 주식 시장은 점점 침체가 되어가는 상황이었는데 러우전쟁까지 발발하면서 이 불타는 하락장에 더욱 기름을 부어 개인 투자자들이 힘겨웠던 한 해입니다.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2023년 올해가 시작되고 이 경기 침체 우려가 아직 해소되지 않은 상황에서 미국은 내년 기준금 고금리 또한 5% 이상 유지한다라고 밝히면서 이 한은도 미연준의 긴축의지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국내 지수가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코스피는 이 박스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결론적으로 이 개인 투자자들이 또 어려운 한해를 겪게 될 전망인데 너무 낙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런 고금리 또, 고그 물가 시장에서는 개인 투자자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바로 시장 주도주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 주도주 매매에 대해 쉽게 설명드리면 이 시장이 어려울수록 특히 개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우량주들이 큰 하락세를 띄게 됩니다. 어, 사진을 보시면 국내 시가총액 12 기업의 2020년 등락률입니다. 어, 열 종목 모두 마이너스를 띄고 있고 어, 개인 투자자들이 꼭한 주쯤은 들고 있다는 이 삼성전자, 네이버, 카카오도 평균 40%대 하락률을 띄고 있습니다. 그렇다라는 건이 개인들이 살만한 종목이 없으니 이 시장에 돈이 놀고 있다는 건데 그럼 이 돈은 어디로 가느냐 바로 이 정책이나 또는 이 재료와 엮여서 시장에 관심을 받는 종목, 즉 주도주에 몰리게 됩니다. 어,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 한번 관심을 받기 시작하면 이 시장에 놀고 있는 돈들이 몰리게 됩니다. 즉 매수세가 붙게 되는데 어, 장이 좋을 때는 이렇게까지 큰 상승. 이 나올 이슈가 아닌데도 이 과대한 상승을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저희가 주도주 과대 상승을 이용해서 어려운 장세에서 보다 편하게 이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23년도에는 어떤 종목들이 시장에 관심을 받고 과대하게 상승을 해줄지 어떤 종목이 이 주도주일지를 알고 있어야겠죠. 그 해답은 여기에 있습니다. 어, 바로 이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2023년 경제정책방향 보고서인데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별첨 2번 주요정책 캘린더입니다. 쭉 내려서 어떤 내용인지 같이 확인해보면 다가올 2023년에 시행될 정책들이 각 분기별로 자세하게 모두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이 자료를 통해서 각 분기마다 어떤 정책이 시행되는지 확인해보고 미리 이 정책과 연관된 수혜주가 어떤 종목인지만 체크해 놓으면 이 정책이 시행되기 전에 한발 빠르게 싼 가격으로 매수를 하고 정책이 시행되고 나서 이 시장에 관심을 받아 이 종목이 주도주가 되고 또이 주가가 오르게 되면 그때 이 매도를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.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2023정부 정책 자료가 필요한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제가 이 구독자 분들께 어 감사의 의미로 또 보답의 의미로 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제 채널 이 구독과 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이 구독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분한분 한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SAMG 엔터 종목에 대해서 체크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1세대 애니메이션 제작 기업으로서 이 기획이라던가 또는 이 제작뿐만이 아닌 어, MD나 또는 이 글로벌 배급 사업까지 같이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사실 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어, 매출액이 150억대 증가를 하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을 하는 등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현 시점에서 앞으로 이 SAMG 엔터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 중국 애니메이션 시장에 추가로 진출할 가능성에 따라 있는데, 앞서 말씀드렸던 이 23년 주요 정책 중에 해당 종목과 연관되는 정책이 이 23년 1분기에 예정되어 있습니다. 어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이 주가 시나리오와 두 번째로 최적의 수익을 낼수 있는 이 매매 전략까지 모두 자료를 만들어 놨습니다. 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어렵게 만든 자료 이 무료로 보. 드리는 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래 배너의 연락처로 어, 필요하신 이 종목의 어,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 시나리오와 매매 전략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확인해보고 다음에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